예뻐지는 겁니다. 뭘 발라서 예쁜 게 아니고 그냥 자체적으로 예쁜 거예요. 그래서 이 Back to Eden에서는 통합적으로 여러 가지 질병을 치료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를 하는데 그 중에 끼는 누가 대신 걸어줄 수가 없고 자기가 해야 되는 것인데 하는 것만큼 좋아져요. 여기 쭉 지켜보세요. 그냥 안 걷고 맨날 걷기 싫어하는 사람하고 시간만 나면 걸으려고 하는 사람하고 몇 주 뒤에 보세요. 얼마나 차이가 있는지. 우리 몸은 정직합니다. 입력한 것만큼 출력이 나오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하루아침에 좋아지려고 하는 정신을 갖지 마시고 이렇게 작은 건강 법칙들을 성실하게 하나씩 하나씩 실천하면서 어떤 종류의 질병이라도 완벽하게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강의를